안녕하세요. 선연타로입니다. 오늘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를 주제로 카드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주세요. 차례대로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오 초 드릴게요. 네, 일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아, 네, 일 번 분들. 아, 우선은 남에게 있어서 본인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는 분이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고 본인이 무슨 생각이 있어도 그걸 바로 입 밖으로 내지 않고 일단 한 번은 혼자 본인이 생각해서 심사숙고해서 남에게 이렇게 전달을 하는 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어, 보다 좀 긍정적인 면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 컵 카드를 보시면 보이시지만 앞에 쓰러진 컵 세 개가 있지만 이 카드 자체는 좀 긍정적인 의미로 뒤에 있는 남아있는 컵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 아직 남아있는 이 카드, 그러니까 이 남아있는 컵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을 할 때 그 근처에 이렇게 흐르고 있는 새로운 물줄기, 즉 새로운 흐름을 긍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실제로도 일 번님들은 이렇게 긍정적인 기운을 잘 활용해서 본인의 인생이랄지 아니면 본인의 인연에 있어서 잘 활용하는 분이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그 결과 본인 스스로는 굉장히 만족해하는 삶을 좀 영위하고 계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어, 이것이 약간 좀 드러내는 그런 과시욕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뿌듯해하고 아, 오늘 하루 이 정도면 만족해 라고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다독일 줄 아는 그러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. 다만 이것이 조금 넘치게 되면 자칫하면 자만감이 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일 번님은 그렇지는 않으신 것으로 보여요. 왜냐하면 같이 들어온 컵 카드를 보시면 육 번 컵 카드가 들어왔거든요. 보시면 한 소년 또는 소녀가 다른 소녀에게 컵을 전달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건 가지고 있는 재물들을 이렇게 나누어 줄 수 있고 또 나눔으로써 느껴지는 행복을 오롯이 가져갈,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인데요. 어, 이렇게 가지고 있는 풍요로움을 계속 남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 풍요로움은 본인의 정말 마음, 찐 마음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이 일 번 분들은 어떻게 하면 그 이미지를, 긍정적인 이미지를 계속 가져갈 수 있나 봤더니 육 번 완즈 카드가 들어왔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요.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함께 지금 같이 앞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. 이 카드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개선장군의 의미도 가지고 있거든요. 본인 혼자가 아니라 여러 동료 또는 여러 뜻을 함께하는 전우애를 나눈 그런 사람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이것처럼 인연, 내가 맺은 인연을 좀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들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 기세를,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계속해서 가지고 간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스스로의 만족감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, 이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누어준 그러한 베품 또는 이러한 뭐 감사함 이런 것들이 남들로부터 다시 그 기가 모아져서 결국에는 이렇게 같이 가는 그러한 형태로 이어질 수 있다. 이렇게 일 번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이 번 뽑으신 분들 카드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번 분들, 아, 굉장히 그 화려하신 분들 또는 화려한 언변을 갖고 계시거나 수려한 외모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성에게 굉장히 인기를 끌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어, 그러한 화려한 연, 언변이나 외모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그 사람들이 많은 공간에서 구설에도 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근데 뭐 구, 구, 비단 그 구설이 꼭 나쁜 건 아니고요. 예를 들면 어떤 모임에 가서 나는 정말 그냥 구석에 있어서 그냥 이 모임을 그냥 한번 어, 속 이렇게 조용히 좀 즐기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일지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인공이 된다거나 아니면 모두가 나를 바라보거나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그러한 식으로 계속 주목을 받는 그런 분들이실 가능성이 있는데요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번 분들은 굉장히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성향을 갖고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구설이 따르더라도 결국엔 다 이겨내고 본인 고유의 매력을 다시 찾아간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성분들이 많은 관심을 좀 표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이러한 이 번 분들이 이런 긍정적인 기운을 어떻게 계속 이어갈 수 있느냐 봤더니 Knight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. 아, 이 동전의 기사 카드인데요. 이건 어, 말 그대로 굉장히 뚜벅뚜벅 나의 길을 가라 이렇게 의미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떠한 흔들림 또한 어떠한 구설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순수함과 천진난만함, 천진난만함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앞으로 간다면 본인이 가진 매력을 통해서 굉장히 그것을 견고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그것은 곧, 어, 어떻게 보면 또 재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고 또 새로운 인연, 내가 원하는 인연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. 가장 큰 행운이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를 동시에 좋아하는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. 이 이 번 뽑으신 분들께서는 그러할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여요. 이 가장 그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매사에 좀 진심을 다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상대방들도 그렇게 이 번 분들을 보시기 때문에요. 어, 이렇게 좀 그 마음을 가지고 순수함을 가지고 뚜벅뚜벅 온전히 나의 길을 가신다면 그 매력을 유지해서 남에게 굉장히 눈에 띄는 그런 분이 되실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삼 번 분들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네, 삼 번 뽑으신 분들. 아, 굉장히 긍정적인 십 번의 펜타클 카드가 들어왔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카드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풍요롭습니다. 한 노인이 강아지를 쓰다듬고 있고 어린 아이와 또 이를 데리고 나온 가족들로 보이는 사람들도 보이네요. 이 노인이 걸치고 있는 이 가운에는 아주 풍요로움과 번영을 상징하는 포도덩굴도 있고 이를 둘러싼 환경에 이렇게 열 개의 펜타클 동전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. 이 카드를 봐서는요, 이 삼 번 분들은 굉장히 지금 심적으로도 안정이 돼 있고 또 인적인 네트워크도 잘 형성이 돼 있는 그런 분들로 보여요. 뭐 직장인이시라면 직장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아직 뭐 취업 준비생 분이시라면 비교적 안정적인 분위기와 비교적 안정적인 심리 상태에서 준비를 하고 계시다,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아, 삼 번 분이 이렇게 안정적인 지금의 커리어를 가지기까지는 굉장히 고군분투하셨을 것으로 보이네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 번 칼 카드와 팔 번 Wands 카드가 같이 들어왔습니다. 이는 아, 삼 번 분의 성향이 음, 아니다 싶은 건 굉장히 재빠르게 판단해서 딱 끊어낼 줄 알고 또 맞다 싶은 건 또 굉장히 그 추진해 나가는 추진력이 좀 강하신 분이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비교적 결단이 빠르고 또 그것을 어떤 걸 또 시행하겠다 마음먹으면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무서운 속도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추진력도 좀 있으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러한 것들을 하기까지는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그 모든 과정들을 이겨내셔서 지금의 이러한 풍요로움과 번영, 번화, 아, 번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러기 위해서 자, 이러한 지금의 여유랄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가지고 갈 수 있나 봤더니 더 매지션 카드가 나왔습니다. 아, 이 카드 또한 만만치가 않은데요. 지금 삼 번 뽑으신 분들 굉장히 그 만만치 않은 분들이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어, 또 이뤄놓은 것도 많고 막 이것저것 관심 분야도 많고 지금 실제로 좀 시도한 것들도 좀 많아 보이시는 분들인데 지금 매지션 카드 중에서도 이 카드를 보시면요. 지금 이 주인공이 네 가지 원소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지금 이 카드에서 본 것처럼 칼, 검 카드와 Wands, 그리고 펜타클, 컵 카드 네 가지 모두를 지금 손에 쥐고 있죠. 어떻게 하면 이 여세, 기세를 몰아갈 수 있느냐 봤더니 삼 번 분들은요. 굉장해서 그 굉장히 그 팔방미인적인 지금의 성향을 계속해서 이끌어 가라. 계속 유지해라. 그러면 당신의 번영과 평화로움을 유지할 수 있다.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는데요.
지금까지 오시느라고도 굉장히 좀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게 이 삼 번 분들에게 단련이 좀 되셨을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도 때에 따라서는 칼을 빼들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펜타클을 꺼내들 수도 있고 또 컵과 완즈를 꺼내들 수도 있는 만큼 이 magician, 마법사처럼 그때그때 카멜레온처럼 매력을 뽐내실 수 있는 또는 방법을 찾아내실 수 있는 그런 분들로 보여져요. 그래서 남들이 보는 이미지 또한 굉장히 팔방미인이다. 그리고 겉으로는 이뤄놓은 것들이 아주 많다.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한 지금의 그 용맹함과 또 결단력, 빠른 결단력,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유지한다면 지금의 이미지를 계속 가지고 가실 수 있다. 이렇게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